반갑습니다. 이파리입니다. 오늘도 볼락 발낚시 하러 나왔습니다. 근데 비가 오네요. <laughs> 재밌는 건 뭐냐면은 비가 이렇게 오는데 여기 차들 보이시나요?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조사님들이 많이 안 오실 거라 생각하고 저는 온 건데, 저 같은 분들이 많으십니다. <laughs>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갔던 그 자리를 제일 처음으로 들어가 봅니다. 왜냐하면 거기서 고기를 잡았으니까요. 왔는데 보니까 낚시를 하는 분이 계시네요. <laughs> 흐흐. 먼저 낚시하고 계신 분한테 고기가 좀 나오냐고 여쭤봤는데 아직은 없다고 하시네요. 오늘이 확실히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조사님들이 여기저기 되게 많으시네요. 이 인근 포인트에 와, 조사님들이 꽉꽉 들어찼어요. 뭐지? 이렇게 많지는 않으셨는데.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가봐야겠습니다. 오늘도 발낚시를 원 없이 하겠네요. 두 번째 포인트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아까 첫 번째 포인트 사람들이 몰리는 걸 보니까 약간 걱정 아닌 걱정도 조금 되네요. 제발 쓰레기 버리지 말고 깨끗하게 써주셨으면 좋겠고 <laughs> 라는 소리를 하자마자 이게 무슨, 아이고. 안전에도 꼭꼭 주의를 하셔가지고 사고 없이 다치는 일 없이 낚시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 포인트 들어왔습니다. 일단 한번 던져보고 고기가 잡히면은 그때 3인칭 카메라를 켤게요. <laughs> 고기 없어가지고 또 이동해야 되면은 장비 또 다 접고 펴고 해야 돼서 <laughs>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와, 오늘 물때가 그렇게 빠른 날은 아닌데 지금 이쪽 지형 특징인 것 같아요. 와, 조류가 너무 빠른데요. 저쪽 옆쪽으로 가서 한번 던져봐야겠습니다. 자, 봅시다. 지렁이의 반응이 없죠? 자, 이쯤 되면은 웜을 한번 끼워줘 봅시다. 토실토실한 놈으로다가 토실한 게 안 맥히네요. 핑크색의 얍실한 걸 한번 써봅시다. 갑자기 또 비가 많이 오네요.
입질 들어오는데 이거 멀리서 지금 입질 들었거든요. 근데 젖볼 느낌이야. <laughs> 한 두세 번 부르르 하고 지금 조용해졌어요. 어쨌거나 입질이 들어오니까 반갑네요. 와, 저 멀리도 지금 몰이 이렇게 있네. 아이고, 오늘 마지막 포인트 들어갑니다. 결국 외양포까지 오네요. <laughs> 비는 계속 오락가락 하고 있는데, 아, 외양포 들어가는 길이 안 미끄러울란가 모르겠네요. 갯바위로 걸어서 들어가고 있고요. 아, 오늘도 진짜 발낚시 제대로 하네. 자, 이런 길이 있어요. 비가 와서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가겠습니다. 근데 설마 왔는데 여기도 막 조사님들 꽉 차있고 이런 건 아니겠죠? 자, 이 고생을 하면서 <laughs> 영상을 찍고 있는, 그리고 편집하고 올리고 있는 유튜버들을 위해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와, 아까 전하고는 바다가 완전 딴판이 됐어요. <laughs> 파도 난리 났습니다. 바람은 안 부는데 파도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. 와, 아직 중뚫물인데 이 정도면은 나중에 만조 가까워져 오면은 와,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. 신속하게 채비 교체하겠습니다. 이 자리에서 1g 찍어야 되면 너무 가볍네요. 자, 저기 지금 수중력 거의 스치듯이 좀 더 뒤쪽으로 던져놨거든요. 과연 어떨지. 이게 입질인지 몰인지. 아, 몰이네요, 몰. 탈출은 했습니다. 그래도 그 근처를 계속 노려야 되거든요. 자, 히트했는데 이게 지금 랜딩이 될지 모르겠어요, 지금. 자, 아, 랜딩이 되냐? 랜딩이 안 됩니다. 옆에 지금 턱에서 다 걸려요. 아, 쇼크리더 바로 나갔죠. 저 앞에 턱에 걸려가지고.
힘 좋았는데요. <laughs> 하하, 나 미치겠네. 지금 파도가 세가지고 저기 앞쪽에서 지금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보이시죠 지금. 아, 일단 다시 한번 채비해 볼게요. 아, 자, 이번에 랜딩을 잘 해보기 위해서 위치를 조금 바꿨어요. 이쪽에서는 될 것 같아. 바다가 난리입니다, 난리. 아이고, 어려브라이. 자, 아까 전에 이 얘를 잡을 때 캠이 켜져 있는 줄 알았는데, 아, 꺼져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잡을 때 영상을 못 담았어요.
오, 엄마야. 힘이 좋구만.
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.
오.
보면은 사이즈가 크지.
어머, 뜨거워.
어이구. <laughs> 어머, 뜨거.
몰라. <laughs> 나 뭐랬어. 엄마, 뜨거워.
아, 차라. 진짜 청볼이 힘이 엄청 좋아. 좋으면 청볼이야 이것도.
청볼이야? 아, 좀 풀해 보이네. 두 마리가 안 되네, 맨날. <laughs>
매번 한 마리다.
걔도 큰 놈이라.
사이즈는 좋다 이봐라.
크다.
23.5. 23.5쯤 된다.
오, 크다, 크다.
사이즈 좋아. 빵도 좋아.
오,
손맛도 오늘도 좀 좋았어.
오.
진짜 한 마리 징크스를 깨지를 못하네.
쉽지 않다이.
그러게 말이야.
한 마리라도 어디야, 오빠. <laughs> 깡 치면 슬픈데, 그래도.
하, 힘들었습니다. 오늘도 겁나게 다니고 또 결과는 한 마리. 아쉽지만은 <laughs> 꽝을 안 쳤다는 거에 위안을 삼고 다음에는 완전 막 시원하게 한번 잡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카트!
카트!